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22과 항상 기도하고 기뻐하며 살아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나는 비록 지금 감옥에 있지만 복음을 전하는 일에 늘 힘쓰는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면 너무나 감사하고 행복하군. 그래, 이 마음을 빌립보 교회 사람들에게 알려주어야겠어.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유럽에 건너가서 제일 먼저 세운 교회예요. 빌립보 교회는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돕고 도움이 필요한 곳에 사랑을 나누며 멋지게 성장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가장 선하게 이루어 가실 것을 믿고 항상 감사하십시오.
네, 그럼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거예요.
저도요, 저도요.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아휴, 참.
이런 상황에서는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할 수가 없어요. 너무 힘드네요. 빌립보 교회 교인들도 때로는 어려운 일, 힘든 일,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생겼어요. 어려운 상황이 오자 하나님을 기억하기보다 괴로워하고 불평과 불만을 내어놓았어요.
사랑하는 빌립보 교회 여러분, 지금 어렵고 힘들겠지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놀라운 일을 믿고 감사로 기도하고 기다리며 인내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 기뻐할 수 있는 힘을 주실 거예요. 전 여러분이 그렇게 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바울의 편지를 받은 빌립보 교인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 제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평안하게 해주시니 감사해요.
지금은 비록 어려운 상황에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으로 제 마음에 기쁨이 솟아나요.
마음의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고 새로운 날을 기대하게 하시니 감사해요.
친구들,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분이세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염려보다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쁘게 사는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바울이 유럽에 건너가서 제일 먼저 세운 교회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빌립보 교회입니다. 두 번째 퀴즈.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근심하지 말고 항상 기뻐하세요라고 편지를 썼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세 번째 퀴즈. 우리는 어려운 순간에도 끝까지 무엇 무엇을 해요. 무엇 무엇에 들어갈 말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기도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